안녕하세요, 별난 친구들. 반짝반짝 별 선생님이에요. 친구들, 책상 위에 잉크가 있습니다. 이 잉크를 왈칵 쏟아내면 어떻게 되죠? 네, 먹물처럼 책상에 흥건하게 돼요. 이것처럼 내 감정을 왈칵 쏟아내듯이 감정대로 표현하고 기분 내키는 대로 행동하면서 감정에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이 잉크에 우리가 펜을 찍어서 글을 쓸 수도 있고 그림을 그릴 수도 있듯이 능동적으로 내 감정을 내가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. 그래서요, 별 선생님이 이 별난연구소에 감정과학자 한 분을 초대했어요. 우리에게 감정을 다루는 것이 어떤 건지 알려주신다는데 한번 만나러 가볼까요? Let's go go go! Go go go!
안녕하세요. 저는 감정과학자입니다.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감정을 다룰 수 있도록 연구하는 중이죠. 첫 번째 약은 이 세상 모든 감정을 없애는 약입니다.
감정과학자님, 큰일 났어요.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표정도 없고 감정도 없고 그리고 서로에게 관심도 없어요. 마치 로봇 같아요. 저는 뭔가 무섭게 느껴집니다.
실패고. 두 번째 약은 어떤 일을 겪든 항상 즐겁고 신나게 만드는 약이지.
감정 박사님, 이 세상 사람들이 다 유쾌해 보이는 줄 알았는데요. 곰곰이 살펴보니 이 세상의 질서와 규칙이 다 무너지고 있고요. 사람들이 자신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있어요. 정말 심각합니다.
아, 또 실패야. 세 번째 약은 내가 느끼는 감정의 정체를 잘 알게 하는 약이지.
과학자님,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감정을 잘 알고 이해하고 표현하며 더 건강하게 지내고 있습니다. 더불어 서로 이해하고 어우러져 사는 더 멋진 세상이 되었어요.
됐어, 이제야!
고고고!
여러분, 여러분도 감정과학자가 되어 내 감정의 정체를 파악하고 이해하며 감정을 다룰 수 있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.
<laughs> 맞아요, 과학자님. 감정은 그 자체로 중요하다기보다는 그 감정이 어떠한 의미와 맥락을 갖고 있는지 이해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저 앞으로 별란TV 보면서 감정 공부 꾸준히 해서 멋진 감정 과학자가 될 거예요.
맞아. 좋아, 그럼 같이 해보자.
네.
그럼 전 가보겠습니다. 안녕!
안녕.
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<laughs> 알람 설정도요.